이른바 선진화법이라는 게 몇 년 전부터 시행되고 있어가지고 쉽게 말해서 지금 국회는 180명, 그러니까 전체 총의원의 60%가 합심해야만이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인 그 여당이 180석에는 아주 못 미치죠. 180석을 채우려면 뭐 제가 속한 민주평화당, 정의당은 물론이고 바른미래당 또 일부 무소속까지 다 묶어야 겨우 180석이 좀 넘는 거란 말이에요.
네. 힘을 합쳐야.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두 가지 지금 방법밖에 없습니까? 하나는 자유한국당하고 어떤 방식으로든지 밀당을 해서 타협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란 <laughs> 밀당해서 통과시킨다.
예. 근데 저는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게 이미 드러났고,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이 180명의 세력을 묶어서 그 자유한국당을 소수파로 몰고 아까 개혁법안을 통과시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요. 근데 그것이 이제 패스트트랙입니다. 거의 패스트트랙을 하는 방법인데, 패스트트랙 하는 데는 아시다시피 지금 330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지금 3월 달에 시작하면은 <laughs> 빨라야 내년 1월이나 2월에 끝나거든요.
신속 처리된다는 패스트트랙이 1년.
예, 신속이라는 게 원래, 신속이라는 게 영원히 안 되는 것에 비하면 패스트트랙입니다.
아, 낫다. 그래서 패스트트랙인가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나, 그러니까 300일 이상 걸리니까 그러니까 이번 3월 국회가 극히 중요합니다.
네.
3월 국회에서 뭔가를 패스트트랙이라도 걸어서 제대로 시작을 하면은 내년 초쯤 가서 법안을 통과시킬 수가 있고, 이번 3월이 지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내년 총선 이후에 21대 국회까지는 아무런 법안도 통과시킬 수 없는 이런 이제 상황에 있는 거죠.